날마다 나를 살리는 QTi 이성호 목사입니다. 오늘 QTi 본문은 누가복음 20장 9절부터 18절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아들까지 보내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말씀해 주시옵소서. 듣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들까지 보내신 하나님의 마음은 첫째로 참고 또 참으십니다. 9절입니다. 그가 또 이 비유로 백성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시니라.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포도원 농부 비유를 백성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앞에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권위가 어디서 왔느냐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하는 맥락에서 주어진 것입니다. 비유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 비유에서 포도원은 이스라엘을 가리키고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농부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입니다. 포도원 주인이 농부에게 세를 주고 타국에 오래 있다가 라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당신의 나라를 위임하시고 관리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께서 먼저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맡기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10절에서 12절까지입니다. 때가 이르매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바치게 하려고 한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을 몹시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도 몹시 때리고 능욕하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세 번째 종을 보내니 이 종도 상하게 하고 내쫓은지라 고 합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 비유를 통해서 유대인의 지도자들이 얼마나 어리석게 행하고 있는가를 잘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이스라엘 가운데 보내었는데 그들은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레미야와 같은 선지자들을 옥에 가두기까지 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이 백성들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계속 보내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는데 복음을 들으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전도를 하러 나가면 오히려 핍박을 하고 조롱을 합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우리는 쉽게 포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끝까지 자기 사람들을 세상 가운데 보내십니다.
적용해 보세요. 전도하다가 핍박이나 조롱을 당하면 나는 쉽게 포기하는 편입니까? 아니면 끝까지 버티고 있습니까? 한 영혼을 향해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우리도 포기하지 말아야 할 내 가족과 친지와 이웃은 누구입니까? 사랑하는 아들까지 보내신 하나님의 마음은 둘째로 아들을 거절하는 자들에게 심판하십니다. 13절입니다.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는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라고 합니다. 선지자들과 주의 종들을 때리고 핍박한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이제 자기 아들을 보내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농부들이 주인의 아들을 보고 상속자를 죽이고 이 포도원을 차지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포도원 밖에서 주인의 아들을 죽였습니다. 그러자 주인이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고 합니다. 무지한 이스라엘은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예수님을 자기들을 구원할 메시아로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이방인인 저와 여러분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아들을 거절하고 믿지 않아서 심판을 받았지만 그들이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17절과 18절입니다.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이 어찌미냐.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은 예수님을 버렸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버림받은 예수님은 결국에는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머릿돌입니다. 그리고 그 기초 위에 저와 여러분이 성전으로 지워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적용해 보세요. 악한 농부처럼 잠깐의 이익을 누리기 위해서 내 가족이나 지체들을 교회로부터 멀어지게 한 적은 없습니까? 나는 지금 예수님을 모퉁이의 머릿돌로 기초해서 신앙을 세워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지식과 경험으로 내 경력만을 세워가고 있습니까? 내 안에 옛사람을 깨뜨리지 않으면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을 믿습니까?
직장 고난으로 울부짖는 한계 상황과 온몸에 힘이 빠지는 저칼륨 혈증으로 입원해서 세상에서 인정받으려고 스스로를 혹사한 죄를 깨닫고 저의 유익을 쫓아 다름질하지 않고 제게 맡기신 직장과 공동체를 감사하며 섬기기를 원한다는 한 성도님의 QTin 묵상 간증입니다.
믿지 않는 가정에서 자란 저는 대학 입시 실패로 마음이 곤고할 때 지인의 전도로 교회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지체들의 섬김을 받으며 공동체에 정착할 수 있었고 청년부에서 만난 아내와 신결혼도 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포도원 주인이신 하나님은 제게 안정된 직장과 가정을 맡기셨지만 저는 자기 유익만 구하는 포도원 농부들처럼 직장에서 인정받기 위해 강박에 사로잡혀 일했습니다. 그러나 상사의 인정을 받고 안정적인 환경에 있어도 세상을 두려워하는 저의 불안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저를 돌이키시려고 포도원 농부들을 진멸하시듯 제게 직장 고난을 허락하셨습니다. 대표가 바뀌어 함께 일하던 동료들이 퇴직을 당하고 강팍한 상사에게 강도 높은 질책을 들어야만 했습니다. 인정받을 때 안정감을 느끼는 저는 회사에 가는 것이 점점 두려워졌습니다. 주님, 왜 이런 고난을 겪어야 하나요? 라며 울부짖는 한계 상황에 이르러서야 저 자신이 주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는 피조물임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 일이 제 가운데 있던 저를 흩으시는 사건임을 알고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하나님은 저를 새 직장으로 인도해 주셨고 작년에는 교회 소그룹 리더로도 세워주셨지만 회사에서 긴급 프로젝트를 맡게 되자 또다시 내 열심이 올라왔습니다. 교회에서도 사명으로 감당하기보다 인정받기 위해 섬기니 지쳐갔고 결국 심장 박동이 불규칙하게 온몸에 힘이 빠지는 저칼륨 혈증으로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병실에 누워 생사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느끼며 인정받으려고 스스로를 혹사한 죄를 다시 직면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저의 유익을 쫓아 다름질하지 않고 제게 맡기신 직장과 공동체를 감사히 여기며 기쁨으로 섬기길 원합니다. 저의 적용은 인정받고자 과도한 열심을 내지 않고 주어진 일을 감사한 마음으로 하겠습니다. 성전인 내 몸을 관리하기 위해 채소를 먹고 운동을 하겠습니다. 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많은 예언자들과 선지자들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오히려 그들을 때리고 옥에 가두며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보내셨는데도 그들은 그 아들까지 죽이고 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고 그들에게 맡기신 복음을 빼앗아서 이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포도원을 맡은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로 이루신 그 구원의 놀라운 복음을 우리에게 맡겨주셨으니 이제 우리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잘 감당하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끝까지 참고 기다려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기를 원합니다. 아들을 보내셔서까지 저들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도저히 맡을 수 없는 포도원을 우리에게 맡겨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도 원래는 농부들과 같이 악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맡겨주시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날마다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복음만이 우리 안에 살아서 역사하시기를 기도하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령님, 우리에게 오시옵소서. 우리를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담대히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거하는 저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